젊은 도시 울산은 이제 옛말입니다. 울산이 전체 인구의 십사 퍼센트가 만 육십오 세 이상인 고령사회로 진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팔 년쯤엔 다섯 명 중 한 명이 노인인 초고령 사회가 될 전망인 가운데 노인 복지를 늘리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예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르신 스무 명이 경로당에 모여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이십 년 전만 해도 육십 대가 많았지만 지금은 칠십 대에서 팔십 대 노인들이 대부분입니다.
다른 경로당보다는 연령이 좀 낮은 편입니다. 어, 경로당은 연세가 되게 많으신 분들이나 가는 거지, 그 우리 같이 뭐 칠십 대도 벌써 경로당 가나 이런 인식이 지금.
지난 삼월 기준 울산 지역 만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십오만 육천백여 명으로 전체 인구 대비 십삼 점 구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칠 퍼센트면 고령화 사회, 십사 퍼센트를 넘어서면 고령사회에 해당하는데 울산은 고령사회 진입이 임박한 겁니다. 이런 추세라면 오는 이천이십팔 년쯤엔 울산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이 만 육십오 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가 될 전망입니다. 이를 반영하듯 울산의 삼천구백여 가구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이 사회조사 결과 복지 증진을 위한 우선 과제로 노인 복지 확대가 사십일 퍼센트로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노인 복지를 늘리기 위해 의료 서비스 확대와 노인 일자리 제공이 필요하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일만 삼천여 명의 오백억 원을 투입해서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으며 매년 그 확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여가 활동과 건강 증진을 위해서 맞춤형 전문기관을.
울산시는 지역사회 밀착형 돌봄 체계와 취약계층 응급 안전망 구축에 힘쓰는 한편 고령자에 적합한 일자리를 발굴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ubc 뉴스 김예은입니다.